엄마 때문이랑 아기 때문에 회사를 그만두고 앞으로 저는 일을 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걸 여쭤봤었어요.
언제 오셨었는데?
아, 재작년인가? 네, 재작년에 선생님께서 2004년부터 2025년까지 일을 안 하면 감옥에 갔거나 아프다고 하셨어요.
재작년 오셨을 때? 네. 음. 네네네.
제가 집에서 애를 케어해야 되는데 일을 할 수 있을까 의심하면서 갔는데 저를 찾아서 재택근무 일이 전화가 온 거예요.
네.
재택근무하면서 너무 잘 지내고 있거든요, 제가.
네네.
근데 지금 다른 데서도 좀 연락이 오고 앞으로 그 직장이 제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지금 제가 인기가 너무 <laughs> 많아져서 집에서 일하는데도 근데 여기저기서 이제 일이 들어오니까 앞으로 제가 어떤 쪽으로 일을 해야 될지 학교에서도 강의 얘기도 조금씩 나오고 서울 쪽 회사에서도 일을 해달라고 하시는데 그것도 제가 재택근무밖에 못한다.
음. 네. 네. 음. 음. 네.
그래서 지금 거기서도 시간 맞춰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.
음.
예.
음.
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.
그대로 쭉 하시면 되는데.
그냥 다 해요.
내가, 물론 다야 어떻게 몸이 하나인데 세 가지, 네 가지 일을 할 수는 없겠죠.
네, 네,
집중 선택하시면 돼. 손님께서는 지금부터 좋은 운으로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.
네, 네, 네.
내년은 더 좋아. 앞으로 본인이 인덕이 있는 운으로 들어와 있고 신찬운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.
어,
어차피 본인은 많은 사람을 다룰 수 있는 그릇이라고 얘기 드렸을 거예요. 선생님 사주다.
진짜.
신찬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작년에 이제 제의 같은 게 들어온다든가 이랬을 거예요.
네. 그냥 집에서 누워있는데 전화가 왔다니까요. 놀고 있지?
<laughs>
나랑 같이 일하자. 뭐 이렇게 하셨어요, 진짜.
네, 운이 가면 선택이 되는 거예요. 교육이 지금 하는 게 가장 맞겠죠. 일반 회사를 들어가면 관리직이나 뭐 인사팀으로 가는 거예요.
지금 관리직이에요, 거의. 네, 그냥 제가 다 운영하는데 한 달에 두 번만 가도 운영이 되니까 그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
선생님께서 감옥에 갔거나 몸이 아프다고 하셨어요.
그 외에는 전부 다 일하는 운이라고 그랬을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일이 그렇게 들어오는 거야.
제가 일을 할 거리가 없어서 제가 너무 걱정이 돼서 찾아왔었거든요.
네.
너무 신기하다, 진짜.
사주라는 게 그런 거예요. 활동하고자 하는 운이 들어오면 정확하게 그런 운이 발동이 돼요. 그래서 내가 길을 찾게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제부터 45부터 54살에 새 출발하는 운이 들어와 있고, 재물도 많이 버는 운이고, 예.
진짜요?
그래서 이때 본인의 10년 동안 재물이 솟아요. 대운이 들어왔다 하는 운이에요.